서클 인터넷 그룹이 또 다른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인 팍소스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 와중에 유에스디씨의 시가총액이 칠백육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서클 투자자분들이 계속해서 이 차 락업 해제일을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차근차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에셋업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서클과 팍소스는 최근 블루프린트라는 핀테크 스타트업과 손을 잡았는데요. 스테이블코인 발행자 실명 확인, 위변조 방지, 발행 이력 추적 등 디지털 자산 거래의 투명성과 안정성을 강화하는 새로운 기술 시험을 시작했습니다. 이 기술은 스테이블코인 시장에서 가짜 코인이나 사칭 이슈를 거를 수 있고 규제 당국과 투자자가 직접 스테이블코인 발행사의 진짜 이력을 파악할 수 있게 해서 장기적으로 스테이블코인 산업의 신뢰도와 안정성을 크게 높여주기 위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서클의 신뢰도가 높아질수록 서클에서 발행한 USDC, 이유알씨, 제이피와이씨 같은 스테이블코인으로 글로벌 자금이 몰리게 됩니다. 결국 서클의 수익성과 연결되는 중요한 이슈인 거죠. 참고로 팍소스는 페이팔 스테이블코인인 피와이유에스디의 블록체인 인프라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유에스디씨의 시가총액이 칠백오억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에서 적용되는 유에스디씨의 평균 시가총액은 육백억 달러였는데요. 미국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인하할 때마다 시가총액이 삼십오억 달러씩 증가하면 이 분기 실적을 삼 분기에서도 그냥 유지할 수 있는 구조라고 이전에도 알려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번에 USDC 시가총액이 칠백오억 달러를 초과하면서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일 점 이오 퍼센트나 인하되더라도 이 분기 실적이 삼 분기에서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은 유월부터 구월까지의 매출이 반영되는데 현재 기준금리가 이 분기 실적 당시 기준금리 그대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은 이 분기 실적보다 커질 수밖에 없다는 의미인데요. 서클은 지니어스 액트의 수혜를 받으면서 사실상 유에스디씨를 무제한 발행하는 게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가 서클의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하죠. 서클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차 락업 해제일에 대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로 잘못 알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서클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제출한 증권신고서에 확실하게 명시돼 있다고 여러 번 알려드렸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일로부터 이 거래일 후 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중에서 더 빠른 날 이 차 락업이 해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 발표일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로부터 이 거래일 후인 십일월 십사일에 이 차 락업이 해제되는 건데요. 만약에 삼 분기 실적 발표일이 변경되면 이 차 락업 해제일도 변경되겠죠? 이 차 락업 해제 예정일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에는 서클의 기존 주주와 임원들이 보유하고 있는 백십구만 주가 락업 해제됩니다. 전체 백사십만 주 중에서 이미 일 차 락업 해제된 이십일만 주를 제외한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십구만 주인 거죠. 에셋업은 서클을 포함해서 그 어떤 주식과 코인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클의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계속해서 냉정한 관점으로 분석 영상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에셋업이 실제로 서클의 주주였다면 이런 상황에서 맨정신으로 영상을 만들어 올릴 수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서클의 주식을 갖고 있지 않아서 서클의 영상에 신뢰가 가지 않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주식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얼마를 벌었는지 궁금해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서 각자가 자기 자신의 상황과 계좌에만 집중해서 신경 쓰시기를 바랄게요.